아, 무섭게 그러지 마세요.
여행 가서도 조집사님이 카메라맨이야. 찍어. 우리는 그냥 가만히.
직업을 바꿔야겠어. 사진 너무 잘 찍었어.
응. 소리 줄여. 또 내려가는 것도 찍으시. 중국은 이거를 넘어서서 한참 위에 이게 얼마나 커. 나무를 하나도 안 비워. 나무에
그렇게
안 비워내.
돈이 더 드는
저 3배가 두 배야.
그 술쟁이 아저씨 이게 쏠다. 그 술쟁이 아저씨. 사진 잘 찍었다.
잘 찍는다니까 사진.
이렇게 국내도 이렇게 유원지가 좋은 데가 많아. 중국에서는 뭐 장가계가 최고라. 이제 저 위에 정상 올라가는 데가
응?
타러 여기 많이 오지.
이거밖에 없잖아. 이거 때문에 오고 또 가면서 이제 여기 청풍호 뭐 이런 식으로 구경도 하고.
언니 카메라를 보면 웃어.
아니 인위적.
우리 벌써 카메라 보면 웃어. 많이 찍으면 어떡해.
아까 그 배경이 있잖아. 배경이 있으면 되지. 마누라는 그 뭐지 뭐 소파를 하나 박아놓고.
내가 하나 가르쳐줬으니 또 막 열심히 써먹겠네.
누가 받을 사람이 있어야지.
또 올려. 그 우리 유럽 갔다 온 것도 편집해가지고 보내봐. 해봐.
편집을 해야 되잖아.
이제 다 왔네.
그래도 꽤 걸렸지.
야, 단풍이 잘 들었으면 아주 볼만하겠네.
그래, 지금이 피크야.
단풍이 이쁘지가 않네.
여기는 원래 단풍이 이쁜 데가 아니야.
아니 주차장이 이쪽으로
단풍나무 단풍나무가 있는데 그냥 이런
원래 저걸로 예약하려고 했는데.
은행 단풍말도 못하네. 은행 곧 이쁘대.
아니 이거 지금 나오는
한 개에 여섯 명인데 시간마다 있고
여섯 명? 지금 사람 다 가잖아.
그러니까 저기 들어오는 길을
그리고 예약이니까 그래서 한 5명?
정권은 차를 여기다 대놨어.
5명 하고 한 자리가 비었어. 근데 그것도 총 8개.
통제하고
사람이 없었어. 일이 안 많았어.
언제?
우리 왔을 때 추석에.
몇 월에? 내릴 준비해야
몇 대가 없어.